삼성전자 갤럭시북 사십오 점 육 인치 코어 아이파이브 십삼 세대는 가성비를 중시하는 소비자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노트북은 업무와 학습에 최적화된 성능을 자랑하며 십오 점 육 인치의 넓은 화면은 문서 작업과 영상 시청 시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.
Artlist dot i o.
가벼운 무게 덕분에 이동이 편리하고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환경에서도 돋보입니다. 특히 한컴오피스팩이 기본으로 제공되어 별도의 구매 없이 바로 문서 작업이 가능하다는 점은 학생과 직장인에게 큰 장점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빠른 부팅 속도와 안정적인 멀티태스킹 성능은 사용자의 만족도를 높이며 업그레이드 가능성도 있어 장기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가치를 제공합니다. 실제 사용자들로부터 높은 추천을 받고 있는 갤럭시북 사는 성능, 휴대성, 가격 모두에서 뛰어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이 매력적인 노트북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